Audio Jungle.
찰스닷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피디님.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어떤 차량에 어떤 작업을 하셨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현대 코나입니다. 네, 다들 아시죠?
음,
코나. 산타페처럼 생긴 산타페가 작은 차죠.
네네.
네, 코나 차량에 어, 무빙턴시그널 작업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작업하기 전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네, 지금 작업하기 전 모습 그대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작업하기 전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도대체 이게 순정은 어떤 상태며 지금 작업된 거는 또 어떤 상태, 상태인지 한번 비교시켜 드릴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이거는 순정 상태입니다. 원래 데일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오죠.
음, 네네.
비상 깜빡이. 이게 순정 상태. 깜빡이 켜면 이 라인이 꺼집니다. 아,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데일라이트가 들어와서 이 밝아서 깜빡이 안 보일까봐 이렇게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해놓은지 뭐 정말.
그렇죠.
비상 깜빡이 끄시고요. 자, 운전석 깜빡이만 켜보세요. 이렇게 나오는 깜빡이가.
운전석 깜빡이.
이쪽 깜빡이만 켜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저 앞에서 비교를 하셔야죠. 이것만 비교할 거예요.
네.
저 앞에서. 정면에서 비교를 해야 돼요.
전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나와요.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음.
깜빡이 끄고 헬로트 켜보세요. 반대쪽. 이게 순정 상태입니다.
백 퍼센트 순정.
이게 작업하기 전 상태죠.
네.
깜빡이 끄고. 자, 라이트 한번 켜보세요. 라이트를 켜면 색깔이 연해집니다. 하지만 라이트를 켠 상태에서는 이 깜빡이가 안 꺼져요. 비상 깜빡이 안 꺼져요. 색깔이 연해지니까 안 꺼지는 거예요.
음. 네.
깜빡이 끄고 라이트 끄시고요. 자, 이 상태가 지금 순정 상태고요. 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빨리 보여주시도록.
자, 일단 운전석 좀만 바꿨습니다. 자, 이쪽 깜빡이만 켜보세요.
네.
깜빡이가 이렇게 나와요.
야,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야, 지금 이제 무빙 턴 시그널.
네. 자, 자. 또 깜빡이를 끄면 또 기가 막힙니다.
자,
아이언맨 에디션이 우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이언맨, 아이언맨 에디션 아시죠? 요번에 새로 나온 코나 라이트 알고 계십니까?
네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깜빡이는 무빙은 아닌데 미등 켰을 때 이 세레머니가 들어오거든요.
음.
이거는 깜빡이를 끄면 세레머니를 복귀를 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빡이 꺼보세요.
짜잔. 야, 세레머니로.
아, 세레머니. 자, 이쪽 순정인데요. 순정이랑 작업된 거랑 비교 한번 해드릴까요? 자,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네, 한번 보고 가야죠. 자, 순정과 저희가 작업한 후에 깜빡이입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퀄리티가 틀리네요.
아, 실장님 좋아하는 퀄리티.
<laughs>
<laughs> 아니, 느낌 어때요?
나는 이쪽으로 가겠, 좌회전을 하겠다.
아, 나 이 좌회전 하겠다는 느낌.
그렇죠.
차라락 차라락. 그냥 이게 아니라 차라락 차라락.
차라라. 그렇죠.
아, 나 좌회전 하겠다.
그렇죠.
비켜라. 아, 이런 느낌.
이야.
멋지지 않습니까? 자, 저, 저 뒤로 가보세요, 뒤로. 자, 비상 깜빡이를 한번 끄면, 예, 이쪽 세레머니 나오고 저는 세레머니가 없습니다.
네네.
보여드릴게요. 비상 한번 꺼보세요.
네. 이야. 이게 따분하게 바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뭔가 포인트가, 그렇죠, 있어요.
세레머니죠.
세레머니.
반대쪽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쪽 다 무빙으로 바꿨는데요.
네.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이야,
역시 환상적입니다. 언제 봐도 정말 환상적이죠.
깜빡이를 끄면 더 환상적입니다.
근접 촬영을 한번 하고, 자, 이제 양쪽 다 깜빡이를 껐을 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레머니 꺼보세요. 이야,
이야, 감탄밖에 안 나오죠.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좀 짧지만 그래도 이쁘죠?
강한 그,
코나는 또 긴 거보다 짧은 게 좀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강한 또 이미지를 딱 남겨줄 수 있는.
그렇죠. 이쪽 깜빡이 한번 켜보세요. 깜빡이 딱 켜면서 나오고. 깜빡이 끄고,
이야, 세레머니로.
네, 반대쪽
반대쪽 역시도
끄고.
세레머니로 복귀가 됩니다.
좀 뒤로 가셔가지고 차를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찍어주면 안 될까요?
예.
근접은 그만하시고 좀 전체적인 모습 좀.
전체적인 모습.
이쪽 깜빡이 켜보세요. 이런 느낌.
네네.
끄고 반대쪽. 네, 이렇게 세레머니를 바뀌게 됩니다. 끄고.
이야.
자, 그럼 이번에는 깜빡이는 무빙인데 세레머니를 한번 없애볼까요? 이 사람이 취향이 또 세레머니가 또 취향이 아닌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세레머니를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 세레머니가 없이 작업은 안 되냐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네, 세레머니를 없애는 스위치까지 확실하게 있습니다.
네네.
이쪽 깜빡이 켜보세요.
음.
깜빡이 켜면 무빙으로 그대로 나와요.
그렇죠.
하지만 깜빡이를 끄면 그냥 바로 타. 반대쪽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끄면 타.
타.
그렇죠. 원하시는 대로 가. 비상, 비상 깜빡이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다는 거죠. 비상, 비상 깜빡이 한번 켜주세요. 비상 깜빡이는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깜빡이를 끄면 타.
타.
그렇죠.
어, 느낌, 세레머니랑 세레머니 없는 거랑 실장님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레머니 스타일이죠.
아, 세레머니 스타일입니까?
그렇죠.
아, 역시 아이언맨 에디션 스타일 이쁘네요.
네네. 부드럽게 다시 이어져서 들어오는.
네, 아니, 이왕 세레머니 되는 것 같으면 세레머니가 이쁘죠. 하지만 깜빡이가 순정도 가능하다는 거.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비상 깜빡이를 켜면요, 데이라이트 꺼지잖아요. 순, 깜빡이는 순정인데 데이라이트 꺼져요. 하지만 깜빡이를 끄면 세레머니로 데이라이트 복귀합니다.
네네.
어?
어? 어? 대표님 당황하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렇죠 뭐.
아, 그럴 리가 있습니까? 아, 진짜.
예.
비상 깜빡이.
이벤트였죠, 이벤트.
자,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끄면 세레머니로 들어옵니다.
자, 그렇지.
아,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예, 한 번 더.
자, 깜빡이 꺼보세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요. 야,
네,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죠. 라이트 켜보세요. 네, 이 상태에서는 이제 세레머니 복귀를 안 합니다. 그냥 깜빡이가 들어오고, 깜빡이 켜보세요.
음,
그리고 꺼도 아무 이제 그게 없는 거죠. 깜빡이 끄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깜빡이를 마지막으로 수동적으로, 자, 끄고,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환상적이네요, 아주.
네, 이렇게 코나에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예.
네, 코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현대기아, 다른 현대기아뿐만 아니라 다른 차종들도 작업이 가능하니까 저희 찰스닷컴으로.
네네. 대표님, 작업 소요 시간은 얼마나 걸리셨죠?
한 이산차 두 시간 걸린 것 같네요.
두 시간.
코나는 두 시간.
그렇죠. 코나는 두 시간.
네.
또 전화로 미리 예약 주시고 하면은 더 빨라질 수도 있죠.
아닙니다. 두 시간.
두 시, 두 시간.
네. 예약 줘도 두 시간, 안 줘도 두 시간 똑같습니다.
그래도 두 시간. 알겠습니다, 대표님.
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보여주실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찰스닷컴입니다.
네.